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칠월 삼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칠 장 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칠 장 일 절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람 나라가 엘리사를 잡으러 도담에 왔었죠. 그래서 엘리사가 하나님께 그들의 눈을 멀게 해달라고 말씀하셨고, 그 이후에 그는, 그들은 어, 사마리아 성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사마리아 성에서 어, 그 왕이 여호람이 이들을 어찌할까요? 죽일까요? 라고 이야기하자 어, 엘리사가 그러지 말자. 이들에게 떡과 음료수를 주어서 먹고 다시 돌려보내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한 어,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그 벤하닷이 그 이후로 아 놀래가지고 다시는 쳐들어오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웬걸요? 오늘 본 말씀 보니까 이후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람나라 벤하닷이 다시 군대를 모아가지고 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쌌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자, 에워쌌는데요. 얼마나 많은 병력을 가지고 어, 에워쌌는가 하면 그 사마리아 성에 있는 사람들이 절대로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는 거죠. 또 밖에서 여러 가지 뭐 물건들을 공수해오고 또 농사도 짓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오랫동안 그게 갇혀 있기 때문에 또 거기다가 기간까지, 기근까지 왔고 이러니까 이제 상당히 그 성 안에 먹을 것이 없으니까 그 안에서 엄청난 충격적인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엄청난 충격적인 이야기가 지금 어, 한 두 가지 정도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먹을 것이 없으니까 자연적으로 먹을 것이 가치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심지어는 여기 보니까 어느 정도인가 하면은 나귀 머리 하나가 뭐 먹도 안 한 거, 평소에는 먹도 안 하죠. 근데 나귀 머리라도 먹어야죠. 그래서 머리를 딱 잘란 거 한 마리가 하나가 은 팔십 세겔이라고 그래요. 은 팔십 세겔. 은 팔십 세겔이라고 그러면 그 당시에 노동자가 하루에 그 노동을 하게 되면 어, 그, 어, 사일치 품삯, 예, 일, 일 세겔을 우리가 계산을 할 때에 하루에 노동자가 일, 일 세겔을 받는다면 그 일 세겔이 사일치 노동의 대가예요. 그러면 하루에 십만 원 잡으면 사십만 원, 일 세겔에 사십만 원. 그러면 일 세겔에 사십만 원이니까 팔십 세겔이니까 사팔에 삼십이, 삼, 어, 삼백이십입니까? 삼백이십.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삼, 삼백이십 일, 예, 삼백이십 일 동안의 어, 노동의 그 가치예요. 그러면 십만 원씩 잡아보세요. 삼천이백만 원.
나귀 머리 하나 삼천이백만 원. 충격적인 일이죠. 그 다음에 보세요. 학군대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 이거는 이제 은 다섯 세겔은 어, 이십 일치의 노동의 가치예요. 그러면은 이백만 원. 비둘기 똥 이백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먹지 못하면서 <laughs> 그냥 끝난 거죠. 네. 그거라도 먹고 살려면 그 정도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제 어, 경제가 그냥 파탄 난 겁니다. 그냥 공황이, 대공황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둘러싸여 있으니까 그 안에 있는 사람은 살아야 되겠고, 어, 먹을 것은 없고, 가격은 천정부지수로 오르고, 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인들이 막 울고 불고 왕 앞에 난리가 난 겁니다. 나의 주 왕이시여, 제발 좀 도와주세요. 왕이 뭐합니까? 왕이 뭐합니까? 왕이 이 위기 속에서 당신은 뭐합니까? 그러니까 왕이 하는 일이 참 재밌어요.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않는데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돕겠노? 이런 이야기합니다. 난 너에게 도울 힘이 없어. 하나님이 안 돕는데 내가 뭘 너를 도울 수 있겠나? 이런 이야기입니다. 참 왕이 책임감 없어요. 그죠? 네. 그러면 아이고 진짜 우리가 어? 이 상황에서 우리 한번 기도하자. 하나님께 같이. 하나님 우리가 뭘 잘못했습니까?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저놈들을 그냥 에? 우리 성을 둘러싸고 있는데 또 하나님 기회를 주셔서 저놈들을 또 쫓아내 주세요. 지난번에도 에? 사마리아 쳐들어왔을 때 눈이 어두워졌다고 밝아졌다고 하나님께서 다 하지 않았습니까? 뭐 이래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진짜 왕이고 이게 진짜 신앙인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이 안 도와주는데 내가 뭘 어쩌란 말이오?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화가 잔뜩 났습니다. 왜 화가 났을까요? 네, 지금 전쟁에서 쳐들어온 이유가 어, 사마리아 성의 입장에서는 보니까 지난번에 그 성에 들어왔을 때 그 병사들 다 죽여버렸으면 이런 일이 없을 거 아닙니까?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가 괜히 엉뚱한 소리 해가지고 돌려보내가지고 이런 어, 어려움을 당하겠다. 지금 왕이 막 불불 끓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벤하닷 입장에서는 지난번에 한번 수치를 당했잖아요. 그러니까는 다시 정비해서 어우 너무 수치를 당해서 아이 저 사마리아 성이 뭐라고 우리가 다시 가서 점령하자 이런 의도가 있겠죠. 자, 일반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성 안에는 아주 심각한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심지어는 막 어떤 여인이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났는데 왜 우냐? 예? 그러니까 이 여인이 어우 정말 큰일이라고. 왜냐하면 지금 먹을 것이 없어서 어? 우리가 합의하기를 오늘은 내 아들 잡아먹고 내일은 네 아들 잡아먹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그래서 내 아들을 온, 어제 내놨어요. 그래서 먹었어요. 근데 이제 어, 배가 고파서 네 아들 잡아먹자 그러니까 이 여인이 에? 자기 아들 감춰놓고 말이죠. 어? 안 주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왕이시여 이런 이야기. 참 이제는 사람까지 자기 아들까지 잡아먹을 형편이 되었으니 이 얼마나 심각하고 충격적인 일이 벌어진 겁니까? 그래서 왕이 그 자리에서 막 옷을 찢었어요. 자, 옷을 찢고 베옷을 입었어요. 속살에 굵은 베옷이 있어요. 자, 이 왕의 태도 맞긴 맞아요. 어려운 일 당했을 때에 예, 옷을 찢고 뭐, 어, 뭐 분노해야 되죠. 안타까워해야 되죠. 슬퍼해야 되죠. 근데 이 슬픔과 분노가 예, 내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이 일이 왔구나라고 회개하면 얼마나 좋을 뻔했을까요? 근데 바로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엘리사의 머리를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벌 위에 벌을 내리리라 그랬어요. 아, 못된 왕이네요. 말이 무섭다, 그죠? 네. 요람이 엘리사의 그 목을 오늘 자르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을 것이다. 당장 그놈의 목을 쳐와야 되겠다. 막 이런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런 이유였어요. 그죠? 사마리아에 있을 때 돌려보낸 그것 때문에 지금 화가 난 겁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당장 잡아 죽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엘리사를 잡아 죽이기 위해서 엘리사 집으로 갑니다. 그 뒤에 왕도 따라갑니다. 엘리사가 그 모든 것을 다 보고 있죠. 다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엘리사가 같이 함께 있었던 장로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저들이 쳐들어올 거야. 나의 목숨을 구, 어? 목을 베기 위해서 오는데 말이지. 절대 문 열어줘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베나다스 어, 저기 여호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온다. 그래서 살인한 자의 아들. 살인한 자가 누군데? 아합이에요. 아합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온다. 저놈이 회개하지 않고 그만큼 지금 보여줌에도 에? 나만의 이야기를 통해서 영적으로 나병과 같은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무감각한 무지한 그런 상황인 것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해제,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못하고 지잘났다고 그냥 에? 뻐대기고 말이죠. 그러면서 핑계는 그냥 에? 하나님께 핑계대고 엘리사 핑계대고 그리고 엘리사 죽여야 된다고. 자기 책임은 하나도 지지 않고 모든 것을 다 원망을 남한테 그냥 미루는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으니 에? 참 답답할 노릇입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참 답답하다 저 사람. 그래서 오면 절대 문 열어주지 마라. 봐라 봐라. 그 뒤에 그 주인의 발소리가 들리지 않느냐. 뒤에서 나지 않느냐 그랬어요. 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런 이야기를 하죠. 사자를 보내서 이런 이야기합니다. 왕이 이르되, 자 이런 이야기하죠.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네. 이 재앙이 지금 하나님께로부터 왔는데 우리가 기도한들 이 재앙이 떠나가겠는가? 이거 하나님이 재앙을 보내신 건데, 음? 이 재앙, 지금 모든 재앙, 이거 재앙으로 본 거네요. 재앙이 왔으면 그럼 재앙이 어? 바뀌어서 재앙이 멈추고 다시 살아날 길을 생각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도 참 참담하게는 왕이 이르되, 그것도 왕이 이 재앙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 더 여호와를 어찌 기다리겠는가? 기다려야죠. 은혜를 기다려야죠. 회개해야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죠. 용서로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켜서 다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왕이 주선을 해야죠.
리더십의 부재예요. 리더십도 사람의 인간적인 리더십이 아니라 신앙적 리더십이, 영적 리더십이 완전 다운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영적 리더십이 바닥치지 않도록 하나님 영적으로 눈을 열어달라고 끊임없이 엘리사가 이야기할 때에 현상을 보지 말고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 가뭄 너머에 계신 하나님, 그래도 우리가 재앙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면 그걸 멈추고 다시 재앙을 회복해서 일상의 은혜로 내려주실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잖아요. 재앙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 그러면 우리가 살 길은 회개밖에 더 있나요? 그래서 엘리사가 이야기합니다. 내일 이맘때가 되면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일상으로 돌아가리라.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요, 네? 우리를 징계하시지만 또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 당할 때, 어려울 때는 믿음으로 인내하고 참고 기다려야지. 이게 신앙의 곤조예요. 신앙의 결단의 능력이에요. 인생에 누가 보릿고개를 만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우리는 인생의 보릿고개를 다 만나게 되어 있는데, 그 보릿고개에서 우리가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문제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호람은 문제만 보니까 화가 나죠. 이게 다 엘리사 탓이라고 그러죠. 백성들 바라보니까 막 서로 아기 잡아먹고 말이죠. 예? 그런 모습 보니까 답답해서 말이죠. 현상만 보고 그냥 현상 가운데서 누구의 탓만 그냥 하고 말이죠. 누구의 탓 돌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상황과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이 막 뒤죽박죽 돌아가는 것들 누구 탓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더 느헤미야처럼, 예레미야처럼, 에스겔처럼, 이사야처럼 하나님 앞에 먼저 민족의 죄악을 놓고 우리가 회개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남들이 그들이 회개할 줄 모르면 우리가 기도해야죠. 왜 남 탓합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긍휼히 여겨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이죠. 그래서 내일 은혜가 임하잖아요. 은혜가. 은혜가 임하면, 은혜가 임하면, 아우, 정말이냐고, 아이고, 정말 감사하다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려야 될 텐데, 빈정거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장관이 뭐라고 이야기해요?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이랬어요. 어찌 이런 일, 하나님이 하나님이 창을 여시는 이런 일이 있지 왜 없어요? 에? 창을 여신들 이런 일이 있겠어요? 말도 안 되지. 이렇게. 말도 안 돼. 니한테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가 말합니다. 그런 일이 있어. 네가 내일 네 눈으로 똑똑히 볼 거야. 그렇지만 너는 그것을 먹지 못할 거야. 죽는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은행을 삼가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거나 하나님을 욕먹이거나 성령님을 욕먹이거나 훼방하거나 주의 그 크신 일들에 대해서 자꾸 부정적인 이야기하거나 그런 일을 멈춰야 돼요. 조심스럽게 기대하면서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면서 혹시 행여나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 안에서 내가 잘못하지는 않았는지 묻고 회개하고, 하나님 부족하지만 이 어려운 난관을 통과할 수 있는 터널을 통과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그리고 우리가 총체적인 위기를 만났으니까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하나님 은혜를 입을 거 아니겠습니까? 자꾸 너무 원망하고 남 탓하고 주저앉아 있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현실에 그냥 눈이 어두워가지고 그냥 발버둥 치는 그런 인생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어려운 위기를 일상의 축복으로 바꿔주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인내하기를 축복하고 고난의 때를 여러분 고난만 보지 말고 고난 너머에 계신 하나님 바라보면서 여러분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마리아 성이 큰 위기를 닥쳤는데 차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끔찍한 일을 바라볼 때에 리더인 여호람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아갔다면 그 성의 회복이 더 빨랐을 터이고 그를 둘러싸고 있는 적들이 혼비백산하고 도망갔었을 텐데 하나님 앞에 더 신실하지 못했고 회개하지 못하고 올바른 리더십으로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지 못했기에 이런 엄청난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도 리더자이고 또 리더십을 바라보는데 이 땅에 정치인들을 바른 리더십으로 정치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마음 주시고 우리 목사님들 하나님 많은 시험에 넘어지는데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바르게 믿음으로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와 가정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진정으로 이 고난의 시간들을 남 탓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이 모든 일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오직 우리가 고난 가운데 역경 가운데 우리를 돌보시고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